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N수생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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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더 씩씩해졌어.
<laughs> 아, 대한독립 만세야?
예.
에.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예.
진행을 맡은 입시킬러 레옹입니다.
학교 밖 담임 학담입니다.
강남 엠플러스의 엠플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laughs> 학교 선생님 만세하는데 대한독립 만세가 안 돼.
<laughs>
오, 이렇게 막 그 마지막이니까 이제 막
어,
에.
우렁차게 하는구나.
<laughs> 예.
어,
우리 애들한테
힘을 내야 됩니다.
예, 힘을 힘,
희망을, 예, 국어에 대한 힘을 내려고 해서 더 마지막
아, 힘을 내야 됩니다.
어, 예,
제 시간 같아서
예.
예, 맞습니다.
뭐 힘이 납니다.
예.
<laughs>
오늘은 유월 평가원 모의고사 이후에 이제 이 방송은 이제 이후 이제 이 방송을 보게 될 텐데, 어, 어쨌든 뭐 저희가 어, 지난주에 수학도
예. 예, 예.
음.
어, 좋은 방송 정말 일, 이 등급 등급별로 한 거 했고, 자, 오늘은 이제 국어에서 이제 국어도 마찬가지로 이제 구모를 대비해서 어, N수생들을 위해서 특히 이제 참 N수생들, 재수생들이 되게 수학보다도 더 정말
등급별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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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어려워요.
까다로운 <laughs>
어려워요.
<laughs> 예.
과목이라고 보거든요.
국어 어렵습니다.
예.
참 안 올라 성적.
예.
예.
그러니까 제, 예, 예.
원인이 있을 텐데 우리 학단님 좋은 정말 해결책이 있으면 제발 좀 얘기해 주세요.
<laughs> 예. 예. 예.
네.
<laughs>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뭐 국어는 지금 어찌 보면은 우리 친구들이 국어 때문에 발목 잡아서 지금 이 길을 걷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거 오늘 다 방출한다고 했는데요.
음.
뭐 결국 그냥 가장 원론적인 거, 어, 평가자의 출제 의도를 알아라, 뭐를 해라, 막 이렇게 하는데요.
네, 네.
저는 똑같은 시간이 똑같이 주어져 있는데 우리 친구들이 정말 이 시간을 잘 보내려고 하면은 한 문제를 풀면서 한 문제를 풀고 다섯 개처럼 공부하는 방법.
음.
음.
오늘 이 부분이 성적 가장 많이 오를 것 같다, 이 생각이 듭니다.
네네.
그래서 이게 뭐야? 근데 한 문제, 어쨌거나 한 문제인데 다섯 개처럼 공부하라. 선택지가 다섯 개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가장 핵심은 예고한 것처럼
음.
네.
선택지 분석법.
아, 선택지 분석 이거 되게
아,
예,
중요해요.
엄청 중요하죠.
예, 예.
예.
예, 어, 진짜 중요해요.
그래서, 예. 제가 그때도, 어, 육, 어, 우리 육모 보기 전에도 제가 이런 팁 이렇게 했는데, 선택지를 그럼 어떻게 분석해야 되냐, 판단 근거를 가지고 해라, 이런 말씀 조금 이렇게 들렸었는데요.
네. 그렇죠. 예.
제가 그냥 간단하게 그냥 말씀드리면, 애들하고 이야기하다 보면 이런 얘기 많이 해요. 우리 친구들도 그런 얘기 많이 하겠는데, 정답은 알겠는데 왜 나머지가 오답인지 모르겠다.
음.
음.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합니다. 그래서 많이 막 듣고 듣고 했는데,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거는 출제자가 오답을 만드는 경향이 저도 지금까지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 딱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음.
근데 이 오답을 만드는 여기에 우리 출제자들은 너는 여기에 함정에 빠져라.
음. 그쵸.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선택지 같습니다. 근데 결국은 뭐 우리 엠플러스님 말씀한 것처럼 뭐 삼 등급, 이 등급, 일 등급, 뭐 사 등급 이렇게 말씀한 것처럼 이 출제자의 어찌 보면 이 함정, 오답을 만드는 거에 빠진 애들이 결국은 국어는 사 등급. 예.
음.
음.
근데 이게 이제 하나 빠지냐, 두 개 빠지냐 이럴 수 있는데요.
음.
음.
그런, 어, 어떻게 하면 되는지, 그래서 지문 한 개를 가지고 선택지 다섯 개, 이걸 어떻게 이제 분석하는지, 그러니까 이 부분을 가지고 오늘 우리 제가 했던 거 이런 부분들 좀 방출하겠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국어 같은 경우 이제 선택지가 다섯 개가 다 답 같아.
<laughs> 네.
<laughs> 또 어떤
맞아요.
네.
애는 다섯 개가 다 답이 아닌 것 같아.
네.
<laughs> 뭐라도 예전에는 그랬거든.
<laughs> 네.
한두 개라도 걸렸어요. 비스무리한 거.
예, 예.
근데 요즘은 패턴이 다섯 개가 다 답 같고 또는
음.
예.
그러니까 어,
다섯 개가 다 답이 아닌 거.
예, 예.
예.
아, 이거 정말 선택지 이거 선, 이거 분석
음.
예, 예.
매우 중요한 것 같아.
맞아요.
예.
예.
그런데 학생들하고 이렇게 현장에서 느껴보면은 그렇게 합니다. 결국은 국어도 수학과 똑같진 않지만 정확히 같은 말이야 정답이거든요.
네네네.
근데 결국은 제가 볼 때는 애들이 물어보는 거는 이거 비슷한 말 아니냐.
음.
음,
음.
비슷한 말이다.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음,
비슷한 걸 찾는 게 아니라 정확히 같은 말을 찾아야 답이다.
그쵸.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저는 해주거든요.
아, 예. 그러면 출제자들은 오답을 도대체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예. 예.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딱 세 가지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선택지가 다섯 가지가 있는데 결국은 사 등급, 오 등급 나온 애들은 내가 일 번하고 오 번은 아니겠다.
예. 예. 예.
이렇게 지우고 세 개를 남겨놓는데요.
음, 네.
여기에서 이 세 개가 결국은 오답인데요. 거의 대부분 뭐 문학하고 비문학의 차이는 있겠지만요. 거의 대부분 이렇게 나옵니다. 첫 번째, 정보를 왜곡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정보를 왜곡한다 그러면 애들이 어려운데 결국은 국어는 지문이 있지 않습니까? 저희가 이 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문 분석보다 선택지 분석을 해라.
네네네네. 질문.
근데 지문은 결국은 우리 애들이 풀 수 있는 힌트인데 애들이 거꾸로 생각해 보면은 막 지문 지문 분석하다가 선택지 와서는 분석을 못하고 시간이 없어 하는데 결국은 지문에 없는 내용을 결국은 넣습니다.
음, 음,
이게 정보 왜곡.
아,
음.
또 거꾸로 어, 반대로 말을 합니다. 지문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A는 B이다. 이렇게 하는데 선택지에서는 A는 B가 아니다.
음.
음,
근데 애들은 이걸 분석하는 게 안 돼 있습니다.
음,
왜요? 지문 분석에 너무 초점을 맞추니까.
음.
음,
그래서 앞으로 남은 구평을 준비하는 부분은 엠플러스님이 말씀한 것처럼 수학도 받아들여라 이런 것처럼 내가 틀린 거에서 이 출제자가 정보를 왜곡한 건지 음.
음.
이 부분을 먼저 보면서 지문 분석은 지문은 바뀔 수가 있으니까요. 근데 선택지는 문제 나올 수 있는 패턴은 똑같으니까 음. 저는 정보 왜곡, 이것이 출제자가 출제하는 거고요. 그다음 두 번째는 논리적으로 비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논리적으로 비약하는 경우는 일부 사례를 전체로 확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근데 이게 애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확대냐 뭐냐 이렇게 나오는데 제가 볼 때는 이런 겁니다.
음.
어떤 경우가 있다. 본문에서는 지문에서는 이렇게 나오는데 선택지에서는 항상 그렇다. 무조건 그렇다. 모두 그렇다.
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학생들은 출제자는 경우가 있다고 했는데 항상 그렇다. 모두 그렇다. 무조건 그렇다. 이거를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줘서 그냥 이건 논리적이다 생각하는데 출제자는 이거를 논리적으로 비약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말장난.
음,
그러니까 말장난입니다. 그래서 단어 하나를 바꾸어서 비슷하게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대표적인 게 그냥 거의 대부분 지금까지 뭐 수능에서 평가원에서 출제하는 거에서는 효율적이다. 효율적이다. 지문에서는 이렇게 합니다.
음,
근데 선택지에 가서는 간단함.
이렇게 바꿉니다. 근데 애들의 입장에서는 효율적하고 간단하니 뭐가 다른지, 예.
차이가 나는가. 그렇죠.
이런 부분들을 모릅니다. 그러니까 어떤 말장난에서 애들이 실수를 합니다.
아, 네.
그래서 사 등급, 오 등급 애들의 비일비재한 거는 이런 말장난에서 많이 틀립니다. 그래서 뭐 효율적이란 말을 어떤 간단하게 바꿨는데 애들이 분석하면서도 그럽니다.
아,
효율적하고 간단하고 뭐가, 뭐가 틀려요? 이렇게 물어보는 친구는 제가 바꿔줄 수 있는데 애들이 그렇습니다.
음,
제일 속상한 거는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속상한데요.
음,
그래서 저는 애들한테 뭐를 해야 될지, 우선은 출제자가 오답을 이렇게 만든다. 엠플러스님 여쭤본 것처럼 정보를 왜곡하는 경우, 그 다음에 논리적으로 비약하는 경우, 말장난하는 경우, 그러니까 이 부분만 잘 체크해도 우리 애들이 사 등급에서 이 등급으로 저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음.
네. 애들이 거의 대부분 뭐 문학, 이비에스 연계율하고 비슷하다 보니까 거의 대부분 정답으로 맞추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근데 결국은 비문학에서 이렇게 점수를 깎고 뭐 삼 등급, 사 등급, 오 등급 이런 친구들은 이 출제자가 어떻게 오답을 만드는지 이것만 해도 한 단계는 무조건 올라가고요. 두 단계는 저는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저는 그 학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사- 어, 세 개의 단계가 있는 중에서 첫 번째 정보 왜곡.
예. 예, 예.
그러니까 정보 왜곡이 이제 뭐냐, 지문에 없는 내용.
맞습니다.
예, 이게 그러니까 달라진 부분이 제가 이 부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그 지문의 길이가 줄어드는 게 원래 이제 그 예전에 이제 비문학 같은 경우 지문의 길이가 길, 길게 나왔을 때 같은 경우는 어 이게 이게 뭔지를 설명이라든지 이런 자세하게 이제 설명들이 나왔는데 뭐 사자성어가 나왔다든지 아니면은 과학 지문 나왔을 때 이게 뭔지 원리를 자세하게 설명했는데 요즘에 이제 그런 어떤 지문이 줄어들면서 어, 설명이 없어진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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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예.
이천 사실 그 이십오, 이십사 학년도에 국어가 표준 점수 만점이 백오십 점이 나왔어요.
예, 예.
이게 역대급이라고 그러는데 사실 이천이십오 학년도에 최고 표준 점수 백오십 점이 이게 한, 처음 나온 게 아니에요.
예.
이천십칠 학년도도 나왔었어요.
아.
이천십칠 학년도에, 십칠 학년도에도 어, 역대 최고 점수가 백오십 점인 국어가 나왔어요.
예.
이때 비문학 파트에서 그 제, 지금도 생각나는 단어 딱 두 글자.
음, 음.
회통이라는 게 있어요. 회통.
예.
이 회통이 뭐냐면은 저도 그냥 보통 <laughs> 회통 가면 어, 회, 참치회 대가리까지 나오고 통째로 쓰는 거. 저는 뭐 일반적으로 회가 통, 대가리 통째로 나오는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와, 이 단어 하나가 해석이 안 돼 있었던 거예요.
예. 예.
해통.
예.
회통이라는. 이게, 이게 뭐냐면 이게 그때 이제 지구과학 천체에 관련된 어, 지문 글이었는데 서양에서 추구하는 천체, 우, 그, 그다음에 동양에서 추구하는 이 천체, 이게 처음 시작 내용은 다르게 얘기하는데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다 똑같은 얘기다.
예. 아. 예. 예.
근데 결론 이제 그런 내용들이 이게, 이게 그 단어 한마디로 회통이었다는 거죠.
아.
아,
이때 당시 이천십칠 학년도에 이 회통이라는 단어 하나가 아이들이 정말 생소한 거고 처음 저, 저조차도 처음 듣는
예.
음.
얘기 이것 때문에 난리가 난 거예요.
예.
음.
그래서 어, 만점자가 거의 그, 이, 그 이천이십사 학년도에는 만점자가 육십사 명밖에인데 거긴 더 적었었어요.
<laughs> 예.
음.
진짜 적었어요. 이천십칠 학년도에는.
예.
그만큼 굉장히 그 지문의 길이가 줄어들면서 여기에 이제 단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해설되는 그 내용이 없어진 거죠.
예.
음.
예.
따라서 이 부분이 아마 어, 달라진 구, 수능 국어의 핵심이 될 수도 있는데 이게 뭐냐면 어, 아이들이 기본적으로 그 어휘라든지 이런 뜻, 사자성어라든지 이런 걸 알, 고삼으로서 수능을 치르는, 치르는 학생이 알아야 될 사자성어,
음. 예. 예. 예.
음.
알아야 될 뭐 내용들, 국어, 뭐 고전이라든지 이런 나오는 음, 파트의 단어들이나 어휘들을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 예. 예.
음.
음.
이게 그러지 못하면 그 어디에서도 거기에 대한 해석은 없다라는 얘기예요.
음.
그게 지문에서도 마찬가지.
음.
그러면 그걸 지문에서 그 해석을 비, 이게 나열했을 때 모르면은 다 헷갈리는 게 되는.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그게 굉장히
<laughs> 예, 예.
음.
국어의 어, 학습에 어, 필요한 상황인데 사실 이게 근데 이게 또 고삼 돼서 그거를 공부해서 성적이 오르냐.
예.
음.
예.
그럼 결국 조기
음.
예.
맞아요.
아이들이 국어 교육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예. 그래서 제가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예, 예.
우리 어, 학, 학담님 말씀 또 그 다음에 우리 레옹님 말씀처럼 제가 말씀을 듣다가 좀, 좀 이렇게 궁금했는 건데요.
예. 예.
지금 선택지를 분석하는 방법에서 어렸을 때부터 이를테면 다독 속독으로 연습해온 친구들, 이런 친구들이 더 유리할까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유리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같은 시간에 누가 더 정보를 내 거로 만드냐 이런 부분이 있는데요.
네. 예.
유리한 건 유리한 거는 있는데 제가 볼 때는 현장에서 그런 친구들이 과연 국어를 잘하냐.
네.
저는 어떤 애들의 어떤 이렇게 모아놓고 진짜 어릴 때부터 속독도 배우고 글도 빨리 는 친구들하고 천천히 이렇게 하는 친구들하고 이렇게 비교했을 때 제가 볼 때는 속독이나 이런 했던 애들의 가장 큰 문제는 보통 애들이 빨리 읽으면서 거의 대부분 아시다시피
네. 음.
음.
주제 찾는 부분으로 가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상황으로 음.
음.
내 거를 만들어 버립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상황으로 만들지만 않고 어, 수학도 아까 어, 엠플러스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거를 조건에 따라서 이렇게 해라.
음.
근데 그런 짧은 지문, 아까 우리 내용님이 말씀한 것처럼 지문이 짧아진 것처럼 이거를 어떤 조건에 따라서 내가 분석을 조금 할 수는 있어야 되거든요.
음. 음.
근데 그냥 애들이 거의 대부분 속독했던 친구는 일반적인 상황으로 만들어서 하다 보니까 결국은 모든 경우를 확장된 표현으로 봐버려요.
음.
근데 확장된 표현으로 본다 제가 이렇게 말했더니 애들이 못 알아듣더라고요. 근데 거꾸로 애들한테 명확히 말하고 싶으면은 그런 친구들은 반대 해석을 해버립니다.
네. 음.
예,
그때 주관이 개입되기가 쉽네요, 그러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반대 해석으로 해서 사실을 왜곡해서 내가 왜 틀렸는지.
아, 네. 객관적으로 보기보다는 주관적으로 해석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네.
예, 예. 근데 그런 학생들은 장점은 내가 왜 이렇게 됐는지를 거꾸로 다 몰라요가 아니라 왜 그랬어요?
아,
이렇게 하면은 너는 이렇게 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적인 상황으로 간다.
음,
모든 거를 확장 해석해서 반대 해석으로 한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그 조건만 짚어주면은 얘네들은 그냥 자연스럽게 예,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음, 넘어갈 수 있네요. 아,
그래서 제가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아까 수학도 몇 등급이 되게 고집, 삼 등급이 고집세다고 했지 않습니까?
음, 고집세죠.
근데 이렇게 속독 이거 배운 친구들은 또 고집이 세요.
음.
예.
아,
그래서 얘네들은 일 등급의 그 구간을 넘어가는 게 좀 힘듭니다.
아,
예.
음. 음.
<laughs> 예.
일단은 저희가 어쨌든 간에 그 다독, 다독에 대한
예.
네, 네, 맞아요.
부분이잖아요. 다독도 주, 그러니까, 어, 요즘 이제 초, 중고등학생들의 학, 국악을 보면 거의 다 책은 필수로 읽더라고요.
예. 예, 예.
수업 중에.
예, 예.
음,
그래서 이제 그런 프로그램이 들어있는데 책을 많이 읽어도 그 책 속에 나오는 어휘를 또 얼마나 얘가 이해를 하냐도
예.
음,
되게 <laughs> 근데 제가 어느 날 그, 어, 올가국악원의 중등부 수업을 이렇게 보는데 어떤 학생이 클리닉을 받으러 왔는데 막 한자를 쓰고 있더라고요.
<laughs> 예.
음,
그래서 다, 얘가 다른 학교 수업 숙제를 하나 봤더니, 봤더니, 어, 올가 교재예요.
예, 예.
올가
아,
음,
교재인데 그 한자 어휘집이, 저는 한자 어휘에 대한 부분을 정말 중요하게
예. 예.
아, 맞아요.
생각하거든요.
예, 예.
맞아요.
어?
이제 지금 내용이 말씀하신 것처럼 좀 덧붙여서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애들이 지금 뭐 속독, 뭐 다독 이런 부분도 여쭤봤지 않습니까? 뭐 수능하고 도움 되냐. 근데 지금 내용님이 정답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그 애들 중에서 제가 그 학생들이 물론 진짜 사 등급 떨어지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 친구들은 이 등급, 삼 등급 여기에서 일 등급 올라가는 그런 친구거든요. 어릴 때 책도 많이 읽고 나는 막 이런 부분들. 근데 내용님이 지금 지적해 주신 것처럼 저희 올가국어 이거 말씀드린 것처럼 그 친구들한테는 간단하게 또 올라가는 친구들이 있어요. 거의 대부분 아까 제가 출제자가 이렇게 오답을 만든다.
음,
그런 부분에서 말장난하는 게 많습니다.
음.
근데 그 말장난하는 친구의 친구들인데 친구들에서 거기서 실수를 해요. 근데 한자 서거나 이렇게 어휘를 한문으로 썼던 친구들, 그 친구들은 말장난에 속지 않으니까 이 친구들은 진짜 이것만 알려주기만 하면은 또 일 등급으로 올라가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속독 막 이런 친구들이 장점은 물론 많은데 제가 볼 때는 반대 해석만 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전체적인 일반적인 상황으로 만들지 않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출제자가 말장난하는 부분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명확히만 알면은 저는 다독이나 속독도 저는 권장하는 부분입니다.
음, 음, 네. 예, 예.
그거 아세요, 학사님?
예.
과학학원에서 선생님들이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예. 예.
과학학원에서 선생님들이 학생들한테 제일 많이 하는 말.
예.
선생님.
국악원 다니니?
아.
아,
<laughs>
국악원 다니고 있니, 너?
예.
네. 수학 학원도 그러지 않습니까?
아, 뭐, 맞아요.
네.
<laughs>
네.
요즘 문해, 문해력이 떨어지니까
네.
어.
무슨 말인지를 못 알아들어요.
문장 해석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예, 우리말이
예, 예.
문제 풀이가, 문제가, 이거, 문, 얘가, 그러니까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이 안 되는 거야.
안 돼요, 우리말이. 예.
예, 예.
이게 문제가, 뭐, 무슨 말인지를 모르는 거야.
예, 예.
그러니까 무- 문제, 문제를 이해를 못 해요,
예.
예, 예,
애들이.
근데 제,
맞아요.
예.
지금 내용이 말씀하시니까 근데 과학, 수학 이것도 그런데요.
예.
예.
지금 제일 문제는 영어학원이랍니다.
아, 그렇죠.
아,
예.
영어는 또, 또
그렇습니까?
영어는 해석을 해놓은 거예요.
해석해놓고,
예.
예.
해놓고, 예, 피해자,
해석을 해놓고 이거를, 예.
못 찾아?
피의자.
예.
아, 해석은
해석을 해놓고,
어, 어,
끝났는데요.
예.
어, 어, 어.
<laughs> 그래서, 예.
아, 아유.
그만큼 우리 애들이
음,
음,
진짜 많은 뭐 문해결이다 어릴 때 저희 올가 이런 부분에서 애들이 하긴 하는데, 제가 그냥 우리 애들 지금 우리 N수생들이 진짜 이 등급, 삼 등급 애, 친구들이 일 등급으로 또 국어 때문에 이렇게 발목을 잡았다고 하면은 제가 그냥 오늘 명확히 뭐 다섯 가지 방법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출제자가 오답을 이렇게 만든다.
예. 음, 음,
그러니까 알고 있으면 난 오답을 피해가도 되지 않습니까?
음, 음, 맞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도 저는 우리 친구들한테 도움 될 것 같고요.
아, 진짜로 오답 정리 노트 이런 게 도움이 되겠네요.
예. 예, 예.
아, 내가 여기서, 여기서 오답을 만든다, 이렇게. 여기서 만든다.
예, 예. 네.
음,
아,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국어는 또 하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뭐 어디 부분을 문제를 푸냐, 어떤 출제 경향 이것도 되게 중요하긴 한데, 제가 뭐 이 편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우리 친구들이 뭐 진짜 올해 일 등급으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이 실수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니까 지문 중심의 어떤 문제풀이 하는 애들, 지문 분석에 대한 친구들은 결국은 나중에 또 시간이 쫓겨서 또 수능의 일 교시나 아까 내용에 말씀한 것처럼 일 교시에 이 국어가 잘 풀려야 그 다음에 가는데, 음.
음, 음,
여기에서 시간 배분이 안 되고 막 그러는데, 그거의 첫 번째는 이미 다 겪어본 친구도 있겠지만 지문 중심의 이게 아니라 선택지 중심의 어떤 국어 학습.
음.
특히, 어, 육 평 이후에는 구 평 준비하고 수능 준비할 때는 음. 저는 이 부분이 더 진짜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공부하는 애들의 어떤 폐해가 뭔가 이렇게 봤는데요.
음,
지문 중심의 문제를 푸는 친구들은 결국은 확대해서 가게 됩니다.
음.
그래서 좀 그런 어떤, 어, 우리 애들이 그런 실수하지 않으면 좋겠다, 이 생각이 좀 듭니다. 예.
그러니까 저는 좀 아이들이 지문, 저 뭐, 저 선택지도 지문도 봤을 때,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냥 대부분 문, 국어 같은 경우 보면 애들 막 모의고사 문제 풀고 막 그러잖아요.
예. 예, 예.
특히 이제 문학 쪽보다 비문학 쪽 지문을 봤을 때 본인이 모르는 단 어휘가 나왔을 땐 좀 제발 형광펜으로 거기는 쫙 좀 체크를 해놓고 나중에 그걸 찾아서 한 번
예. 예.
찾아봐야죠.
정도는 써보는
음,
예, 예.
훈련에서 너무 그냥 그게, 그러니까 영어가 그런다며요. 영어가 네. 단어를 다 거기에 나온 지문을 다 몰라도
음,
예.
앞뒤 대충 때려서 대충 어, 독해하는 그런 식이고.
맞아요. 예, 네.
근데 우리 국어는 한글은 그러면 안 되잖아요.
예, 예.
굉장히 아니 받침 하나 치밀한 친밀한 뭐 받침 하나 완전히 뜻이 달라지잖아요.
예. <laughs>
근데 아이들이 아직까지 이제 그런 고삼이 됐는데도 그런 어휘나 갑자기 또 옛, 옛 제자가 생각나네요. 예, 컨설팅 하다가
음.
예.
막 이런 컨설팅을 하다가 이제 이 아이가 이제 국어가 계속 막 틀려서 그래서 야, 뭐 어쩌고 자기 뭐 그래서 역마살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음.
어휘가 역마살, 너 역마살 너 뭔지 알아?
예.
그랬더니 여학생이 딱 날 참 어이가 없다는데 날 쳐다보더라고요. 선생님, 역마살이요?
<laughs> 예.
저희 아버지가 소고기를 되게 좋아하시는데 그,
예. <laughs>
살 종류예요?
그 부위는 <laughs> 어느 부위?
<laughs> 역마살?
어느 분이에요?
아, 어느 부위냐?
<laughs> 예, 예,
어느 부위냐?
아,
예.
자기가 고기를 꽤 먹어봤는데 어, 어느 부위냐?
예. <laughs>
예,
어, 알겠다.
예.
예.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아, 나 진짜 그 뻔히 날 쳐다보더라. 쳐다보면서
아,
예.
나를 되게 한심하게 해서 선생님, 내가 그걸 모를 거야.
예,
근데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러면서
예.
아,
근데 우리 아버지가 고, 고기를 되게 좋아하시는데 내가 뭐 채끝살 뭐 무슨 살 다 먹어봐도 처음 듣는 처음 듣는 살이다.
아, 음.
삼겹살, 채끝살.
어느 부위냐.
아, 그러니까요.
<laughs> 어,
예.
<laughs> 진짜 재밌네요.
그런 아이들이 있었는데 옛날이에요, 옛날.
예, 예,
옛날. 근데 이제 요즘은 그런 아이가 아니, 없을지만 좀 그 어휘에 대한 어떤 이런 부분들을 뭐 계속 강조해봤자 이거는
예, 예,
음,
예,
뭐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저는 어, 수능은 이게 지금 만들어진, 노력해서 만들어진 것보다 차라리 어렸을 때 조기에 어떤 그런 국어 교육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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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어, 특히 한자에 대한 어휘나 이런 부분들이 좀 더 더 많이 좀 강화를 시켜서
예, 예,
음, 맞아요.
예,
쌓여야 되잖아요.
예, 예,
예, 예,
그죠?
계속 그게 쌓여야 돼요.
네,
맞습니다.
쌓여야지.
쌓여야지 성공하는 겁니다.
보통 이제 수학은 뭐 수학 선생님이 알겠지만 자기가 노력 뭐 한두 달 후에도 실력이 보이는데
예, 예, 예.
예, 예,
사실 국어나 영어 같은 경우는 이 상향 곡선이
예, 예,
인데.
굉장히 한 최소 육 개월 이상 지나야
예,
예, 예, 예.
서서히 오르는 그런 단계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맞습니다. 제가 이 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기술이 아니라 진짜 꾸준함이, 그리고 지금 내용이 말씀하신 것처럼 애들이 형광펜으로 칠해라고 하니까 이런
네. 예, 예.
음,
부분들은 다 해요. 근데 저는 참 지금 갑자기 딱 든 게 그겁니다.
음,
제가 국어를 했으면서도 애들한테 말 못했던 거 한번 써봐라.
음,
음,
그러니까 말로 설명해봐라 이런 것도 있는데 한번 써보는 것들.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조기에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뭐 역마살 나오니까 제가 그냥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삼 년 유월이에요.
음,
이때 진짜 쉬웠거든요.
음,
쉬운 지문인데 애들이 갑자기 이게 생각나네요. 제가 써보긴 했는데요. 그 이천이십삼 년 유월 모의고사 독서 삼십일 번입니다.
음,
그 삼십일 번 지문에서 선택지가 주어졌어요.
음,
그러니까 지문에 적용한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거. 이렇게 나왔는데 선택지 일 번에 역마살하고 비슷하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소비자의 선택이 다양하다는 것은 가치를 고려하지 않아서 이렇게
음,
음,
나왔습니다.
음,
이렇게 나왔는데 중요한 거는 위에 본문에서는 이거를 가치를 무시한다. 근데
음,
음,
무시하는 거하고 고려하지 않는 거하고는 차이가 있거든요.
음,
음,
근데 무시한다, 고려하지 않는다. 이걸 같이 봐버리면. 그러니까 이런
음.
음, 음,
부분들이 어찌 보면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가 무시란 말을 갖고 어휘를 밑줄 그어놓고 찾았던 친구들은 충분히 저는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조금 더 우리 현실적으로 접근하면 이런 부분이 있는데요.
음.
여기에 덧붙여서 제가 끝마무리에 이런 말을 드리려고 했고 오늘 꿀팁 중에 대방출하려고 했는데 지금도 육 편 끝나고 나서 나 진짜 열심히 하고 싶어.
네. 음.
또는 이 친구들이 지금 반수생도 들어올 수 있어요.
맞아요.
음. 예, 반수생도 들어올 수 있는데 내가 국어만 잘하면 나 의대 갈 수 있어. 이런 친구들도 있는데요. 그 친구들이 지금 들어오면 또 하는 거는 거의 대부분 그거거든요. 기출 분석.
음,
음.
그래서 지금까지 나와 있는 서점에 가서 뭐 삼 개념, 오 개념 이런 기출 분석을 하는데 저는 이러지만 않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 애들이 보면은 저 기출 분석 삼 회독 했는데요. 기출 분석 오 회독 했는데 왜 전 점수가 안 나와요? 오늘은 어떻게 하면 국어 점수 오르는지 현실적인 부분인데요. 저는 이 말씀 드리고 싶어요. 기출을 그러면 오 회독 했는데 뭐 했는데 이렇게 보면은 애들이 거의 대부분 지금 동일하게 가는데 지문만 갖고 분석하는데 이 동일한 지문이 안 나오지 않습니까?
음,
근데 거꾸로 이제 저는 그것까지 이야기하기 전에 애들한테 물어보면은 나는 오 회독 했다, 육 회독 했다. 그러면 그거를 거꾸로 보면은 기출을 선택지를 지문 이것도 한 친구도 아니고요. 거의 사 등급, 오 등급 친구 나온 거는 그냥 본, 그 뭐죠? 기출을 암기하고 있어요.
음.
음,
암기만 하면은 이 문제가 똑같이 나올 것 같고, 근데 그 암기라는 걸 안 하고
음.
음,
저는 진짜 분석을 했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그래서 정말 성적 올라가는 친구들, 그러니까 지금 뭐 삼 등급 나온다, 이 등급 나온다 이런 친구들이 일 등급 맞는 방법은 기출을 양치기 하는 게 아니고 진짜 어떻게 보면 기출을 양치기라고 하는 것보다는 저는 암기하지 말고,
음, 음,
음.
그러니까 나는 어떤 문제가 나와도 다, 다, 다 체크할 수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애들 암기하려고 애들 말로 빌리면 그러는데요.
음,
이 암기하려고 하지 말고 선택지를 어찌 보면은 명확하게 분석을, 그러니까 선택지 판단의 근거를
음.
음.
그러네요.
내가 만들어 놓으면은 국어는 다 일 등급 맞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네.
아, 오늘도 또
좋은 말씀이시네요.
<laughs>
명언, 명언이 또 쏟아집니다.
음.
뭐 이거 진짜, 아, 지난주에 이어서 수학에 이어서 이거 어디 가서 들을 수 없는 얘기를
네. 아,
네.
저희는 솔직히 뭐 리얼하게 얘기해 주는 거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은 뭐 진짜 현장에서 지금 수학이나 국어 수업하는 선생님들 오면은 이제 본인의 어떤 어, 이미지도 있고 <laughs> 그렇기 때문에 많이 좀 가려서 이렇게 포장해서 얘기를 하는데 솔직히 저희는 정말 리얼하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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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리얼하게. 이게 현실이에요.
음.
예.
뭐 틀에 박힌 얘기 절대 아닙니다.
음.
예, 예.
네, 이런 현장에서 그다음에 많은 오랫동안의 경험과를 토대로, 경험을 토대로 저희가,
음.
네.
어, 학생들의 어떤 그 여러 가지 예를 들어서 상태나 이런 걸 봐서 저희가 말씀해 주는 거죠.
음.
예.
맞습니다.
엠플러스님, 자, 요번에 특별 방송 마지막 회입니다.
네, 말씀하세요. 네, 마지막 회죠.
어, 국어 시간이지만 그래도 또 한마디 하셔야죠.
네. 네.
네.
저는 제가 우리 학사님 해주신 말씀 듣고서 제가 막 적었어요.
음.
우리 학생들도 좀 적었으면 좋겠고, 저는 이게 이거 같아.
<laughs> 적었을 때.
작은 변화부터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이.
아, 네.
네네네네네네.
그게 이제 그것들이 쌓이면, 변화가 쌓이면 습관이 되는 거잖아요.
네. 예, 예.
어떤 말씀하셨냐? 국어는 습관이다.
예, 예.
음, 음, 네.
저는 그 말씀에 너무 공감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 작은 이렇게 체크하고 뭐하고 뭐하고 한 이런 것들이 쌓여야 되니까, 그러면 쌓인다는 얘기는 그게 습관화돼야 되잖아요.
음. 예, 예. 예, 예.
음, 그렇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저기 학사님 말씀처럼 그렇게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서 차근차근 차근차근 지속하셔서 습관을 꼭 만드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내 거로 만드는 거.
네. 예, 예.
결국 내 거로 만드는 거.
<laughs> 예.
예.
자, 오늘 학사님 또 마지막으로 한마디.
예. 그냥 저는 오늘 딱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저 이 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N수생들이 정말 지금 힘들게 걸어가고 있을 거예요.
음.
조금 이 시간을 통해서 좀 덜 힘들고 좀 덜 지쳤으면 하는 바람인데요. 음. 국어는 덜 지치고 덜 힘들어하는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그리고 일 등급 맞는 방법 정말 어려울 수도 있는데 제일 좋은 방법은 그냥 기출 풀면서 그 시간 하면서 누구나 다 열심히 하긴 하는데 암기하려고 하지 말고 어찌 보면은 선택지 판단 근거 이 부분만 명확히 천천히 해도 괜찮습니다.
음. 음.
뭐 기출 일 회독, 이 회독만 해도 괜찮으니까요.
음.
이렇게 하면은 충분하게 일 등급으로 저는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laughs>
아.
야, 야, 우리가 또 정말 항상 감동의 감동입니다.
음. 음.
예, 너무너무 두 분 다 고생하셨고요.
음.
다음 방송을 위해서 저희가 또, 어, 알찬 방송
음.
예, 예.
음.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대한민국의 N수생 학생들이, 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저희는 함께 하겠습니다. 영원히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N수생 만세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예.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만나요. <laughs> 제발.
만나요. 제발.
이거 꼭 해야 돼.
예.
맨날 까먹어.
예.
<laughs>
자,
<laughs> 맨날 까먹어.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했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